어, 요즘 강단에서 천당과 지옥이란 설교가 사라진 지가 오래됐어요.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인기가 없어. 뭐가 없다고요? 인기가 없어. 인기가 없고 사람들이 지옥 설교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란 그런 것은 철진한 무식한 전도자들이 하는 거라고 아, 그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별로 강단에서 그런 설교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분명히 천국과 지옥은 있다고 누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이 주제 설교, 이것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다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저는 누가복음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주제 설교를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왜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어떻게 했어요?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영상을 안 틀 거예요. 왜? 여러분이 시간 되면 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안 틀고 그냥 갈 겁니다. 어, 마지막에 영상의 끝부분이 뭐냐면 갈 곳이 정해져 있습니까? 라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다음에 갈 곳이 정해져 있어요? 아, 확실해요? 음, 아멘. 그렇죠. 여러분 확실하다. 그러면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는가? 주님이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갈 곳은 어디? 확실해요? 어떻게 알아요? 말씀을 알아요. 말씀. 우리 구정식 권사님 그렇다면 그런가 봐요. 천국이 정해져 있다. 그러면 내가 갈 곳은 어디? 네, 천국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심판이 있는데 갈 곳은 두 곳 중에 한 곳인데 여러분, 여러분 모두 다 천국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사람도 이곳에 온 분은 지옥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 말씀하셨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둘 중에 한 곳은 가야 되는데 이곳에 오신 분들은 모두 다 천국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에 두 명이 나와요. 누가 나오는가? 부자. 또 한 사람은 누구? 에이, 거지 그래야지. 한 사람은 누구? 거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이왕이면 부자로 살길 바랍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누가 나왔어요? 거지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가난하게 살아야 돼요. 아니, 제가 부자로 살길 바란다는데 가난해요. 그러면 참 자기가 길어져요. 자, 주고받고를 잘합시다. 이 땅에서 부자로 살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누가 나왔어요? 거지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 잘 살아야 돼요. 잘 사는 게 뭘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잘 사는 겁니다. 그러면 거지는, 아, 설교가 이러면 깊어지는데 깊어지게 안 하려고 해야 노력하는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여러분, 거지가 잘 산 건 아니에요. 그런데 거지는 정확한 걸 알고 살았어요. 뭘 알고 살았을까? 자, 천국의 비밀은 알고 살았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잘 산 건 아니에요. 자, 이 땅에서 운명을 가르는 것은 알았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 잘 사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땅에 살, 살되 천국 백성으로서 여러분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은 꼭 거지처럼 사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부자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누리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부자는 뭘 몰랐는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뭘 들어가야 되는가? 오늘 보니까 모두 다 죽는다. 모두 다 죽는다. 죽으면 차별하지 않는다. 따라해보세요. 죽으면 차별하지 않는다. 죽었어요. 뭐라고요? 죽었어. 한 날 죽었는지 같은 날 죽었는지 비슷한 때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죽었다는 거예요. 누구도 죽고 거지도 죽고 부자도 죽었어요. 근데 거지의 죽음은 해방이었을 거예요. 왜? 너무나도 힘들었거든. 가난해서 죽었고 가난해서 너무나 힘들었거든. 또 어땠어요? 삶에 너무 고통스러웠거든. 또 거지니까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았거든. 그래서 아유 죽고 싶다 그런 삶이 하루하루 계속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부자는 죽고 싶었을까 안 죽고 싶었을까요? 안 죽고 싶었을 거예요. 왜? 자색 옷, 고운 베옷 그것을 입고 살았거든. 그리고 날마다 뭐 했어요? 날마다 뭐 했어요? 잔치하는 삶이었어요. 잔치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은 차별한다, 차별하지 않는다? 차별하지 않아요. 죽었어요. 죽음은 차별하지 않아요. 거지도 죽었고 누구도 부자도 죽었어요. 그럼 죽은 다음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어 운명이 갈려버렸어요. 거지는 누구 품에 들어가고? 아브라함 품에. 마태복음에 보니까요, 팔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더니 유대교적으로 천국에 들어간 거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천국에. 그럼 거지는 어디 갔어요? 천국 갔고. 또 부자는 어디 갔다고 표현되었냐면 음부에 들어갔다고 했어요. 음부는 어디예요? 지옥에 간 거예요. 두 세계를 여러분 오늘 본문에 계속 읽어보게 되면 두 세계는 정반대된 세계로 표현하고 있어요. 자, 부자가 간 곳은 괴로움이라 표현되어 있고 또 거지가 간 곳은 뭐라고 되냐면 이로가 있는 곳이라고 했어요. 이로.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에 보게 되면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 여러분 천국에서 가장 먼저 경험하는 것이 눈물을 닦아준다. 여러분 힘든 자에게 뭐가 나오죠? 눈물이 나오죠. 근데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천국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경험하는 세계가 눈물을 닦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뭘 닦아준다? 눈물을 닦아주고 더 이상 사망이 없고 고통도 없고 애통도 없는 곳이 어디다? 천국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옥은 어떤 곳인가? 지옥은 봤더니 괴로움, 고통, 그런 곳이 어디예요? 지옥. 누가 데리고 갔는가? 말씀에 보게 되니까 천사들이 부자의 영혼은 지옥으로 가게 되지고 천사들이 나사로 거지의 영혼을 받들어서 어디로? 아브라함 품으로 데리고 왔다는 겁니다. 죽은 다음에 바로 운명이 바뀌어져 버린다는 거죠. 언제 그러면 언제 기회가 있을까? 구원의 기회는 살아있을 때만. 언제? 살아있을 때만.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있을 때 뭐 해야 된다? 전해야 된다. 살아있을 때. 그래서 너무나도 힘드니까, 너무나 힘드니까 부자가 뭐라고 그래요? 나사로를 보내서 손가락 끝에다가 뭐를? 손가락 끝에다가 뭐를? 물을 해가지고 혀에 서늘하게 해주세요. 서늘하게 해주세요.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지옥은 이런 곳이다. 그리고 누구를 못 오지 않게 해달라? 형제들도 오지 않게 좀 해달라. 그렇게 해요. 근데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뭐 할 때만? 살아있을 때만. 오늘 주제예요. 살아있을 때만. 자, 보세요. 살아있을 때만 해야 되는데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이곳에서 저곳으로 갈 수도 없고 저곳에서 이곳으로 올 수도 없다. 이겁니다. 이곳 저곳으로 저곳으로 올 수도 없다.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근데 천주교에서는 연옥설이라고 해가지고 죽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지면 죽은 자들의 이 기도를 통해서 옮길 수가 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건 잘못된 교리입니다. 언제만? 살아있을 때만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부자가 왜 그럼 지옥 갔을까? 부자이기 때문에? 아니죠. 부자이기 때문에? 아니요. 아, 그러면 가, 거지는 왜 천국 갔을까? 가난하기 때문에? 아니에요. 삼십 절에 보게 되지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서 내 형제에게 가지면 그들도 회개할 것이다 그랬어요. 뭐 할 것이다? 회개할 것이다. 회개. 여러분, 차이는 뭐예요? 회개에 있다는 거예요. 회개가 뭐예요? 그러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이다. 이거. 그러면 중요한 말이 있어요. 여러분, 지옥 가려면 뭐 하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지옥 가려면 뭐 하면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뭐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 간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선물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말씀. 따라해보세요. 말씀. 그 말씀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면 어떨 수 있다고요? 천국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럼 부자는 뭐 하지 않아서, 늦게 깨달아가지고 회개하지 않아서 뭐 했다? 지옥 간 것이고. 그럼 나사로, 이 나사로는 뭐 해서 회개했단 말이 있어요? 없어요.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나사로란 뜻, 지난주에 말씀 드렸잖아요. 나사로란 뜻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다. 그러면 나사로는, 나사로야 이름 듣잖아요. 이현숙 이름 듣잖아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이현숙이 무슨 뜻인지를. 자, 황순호, 순할 순자, 호경호자, 빛날 호자, 그래요. 뜻이 있단 말이에요. 나사로는 하나님 돕는 자. 그는 자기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믿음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부자는 성경책에 이름이 기록돼 있어요, 없어요? 나사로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이름이, 아, 나사로의 이름이 기록되면서 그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믿음이 생겼던 거예요. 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은 구원받은 자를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구원받은 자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고 했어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마다 구원받은 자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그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다 불못에 던져지리라. 여러분, 나사로는 하나님에 의해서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성경에 기록된 이름이 되어진 거예요. 그는 그래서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그는 구원받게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십칠 분이에요. 삼 분 남았어요. 자, 하나님의 손에는 두 가지 책이 있어요. 무슨 책이 있을까요? 생명책과 사망의 책이 있어요. 그러면 오늘이라도, 여기는 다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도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이라도 여러분이 회개하고 주님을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로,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게 되어지면 여러분이 사망의 책에서 생명책으로 여러분의 이름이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라도, 언제라도, 오늘이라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아까 그랬잖아요. 지옥 가려면 뭐 하면 된, 뭐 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이라도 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사망의 책에서 생명의 책으로 내 이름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여러분 많이 외우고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뭐로 듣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언제 믿어야 되는가? 지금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언제 붙잡아야 되는가? 지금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언제요? 지금 붙잡고 여러분 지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사망에서 또 사망과 생명 사이에서 방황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천국과 지옥 사이에서 방황하시렵니까? 여러분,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주님을 여러분 안에 영접하셔서 오늘부터 멸망의 길에서 하나님으로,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새롭게 시작되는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축제의 마지막 날인데